코스타리카는 일 차전에서 캐나다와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일 차전에서 캐나다와 역시 영 대 영 무승부. 살짝 올려준 것. 아, 그 정면. 자, 위험합니다. 그러나 한국 잘 뽑아냈습니다. 홍명보 끌고 올라옵니다. 일단 왼쪽으로 내... 병 선수의 그 커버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김병 선수가 타이밍을 잘 맞춰서 나왔는데
네, 가장 그 유리한 그 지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특히 코스타리카는 중앙 수비
반대편에 홍명보, 이영표 쪽 봤습니다.
그렇죠.
이영표. 자, 헤딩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이어들어갑니다. 옵사이드. 옵사이드 지금 부심은 깃발을 들었습니다만
스미스가 상대의 공격으로 결정적으로 이어졌는데 수비진들의 집중력이 터뜨리면서 상당히 어, 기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올 때 우리는 역습을 시도하면서 우리의 장기인 측면 돌파에 의한 센터링을 시도한다 그러면 이를 예측하는 것을 아
자, 코스타리카 그러나 홍명보 넘어지면서 잘 잡아냈습니다. 네. 자, 안쪽으로 이어준 것 그러나 한국 공 뺏어냈습니다.
전체적으로
홍명보
는 어, 삼 사 삼 형태로 세 명의 수비수를 두고 있는데 이 세 명의 수비 선수들이 양쪽
고 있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그러나 한국. 자, 머뭇거리면 안 되죠. 걷어내고 있는 한국입니다.
측면으로 전환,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가 약간 느리기 때문에 패스를 줄 곳이 좀 순간적으로 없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공간 패스를 해주는 것이 코스타리카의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황선홍, 이동국 선수가 최전방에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수비라인을 올렸기 때문에 빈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공간을 이용한다면 우리로서는 상당히 풀어나가기가 쉽죠.
그렇죠. 어, 방금
홍명보까지 내려옵니다. 자, 홍명보가 한 번에 이어주고 골키퍼 일 대 일 헤딩! 자, 뒤쪽으로 나온 것을 중앙으로 홍명보까지 이어집니다. 오른쪽 박진섭이 있습니다. 자, 길게 오른쪽으로 백헤딩.
어요.
그러니까 공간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 공간
자, 그러나 뒤쪽으로 홍명보 공 뺏어냈습니다. 홍명보에게 오픈시켜야죠. 그렇죠. 왼쪽 깊숙하게. 자, 뒤로 흐르면서 공 살려놓고 있는 황선홍.
스트라이커인 메드포드나 고메스 선수를 지금까지는 저, 현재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자, 왼쪽 백헤딩 뒤쪽으로 이어졌습니다. 홍명보, 김병지 골키퍼에게 다시 한번 공 뺏어냅니다. 홍명보 오버패스로 오른쪽 깊숙이 좋은 패스.
네, 좋아요.
자, 페널티박스 안쪽까지 접근하고 있습니다. 땅볼 이어주슛 높았습니다. 홍명보 방향 바꿉니다. 빨리 처리해야죠. 조금 불안합니다. 두 선수 사이 그러나 인터셉트하고 있는 한국 홍명보. 홍명보 넘어지면서 다시 한번 공 뺏어냈습니다. 그러나 홍명보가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한국.
우리가 득점을 얻어야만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선수 교체를 해서 전술적인 변화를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김병지 골키퍼 기. 자, 일단 왼쪽으로 다시 한번 벌려주고 있는 홍명보. 중앙으로 이어집니다. 홍명보.
이영표 선수 자리가 비는데요. 왼쪽으로 살짝 비거주고 이영표 쫓아 들어갑니다. 코너 부근까지. 아.
이동국 선수 터닝 슈팅이 또 수비 몸에 맞았네요.
네. 자, 이번엔 홍명보가 오른쪽으로 이어줍니다.
와 팔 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자, 홍명보 선수가 앞을 잘 가로막으면서 공을 지킵니다. 한국의 골킥. 많이 지쳐있거든요. 많이 흔들어주는 게 좋죠.
그렇습니다.
자, 왼쪽이 많이 비는데요. 왼쪽으로 이어집니다. 이영표.
그렇죠.
자, 이어줍니다만은 홍명보. 길게 이어줍니다. 중앙선 부근. 홍명보가 왼쪽으로 이어줬습니다.
그리고 아직 대회 조직위원회에서 추천.